落ち着け。俺は敵じゃない。頼むから落ち着いてくれ。
자살하려던 아카네를 구한 아쿠아. 아카네가 밥을 사러 나가겠다고 연락을 남긴 뒤 소식이 없자 걱정하던 메모초의 말을 듣고 움직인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경찰에게 발견되면서 경찰서로 향하게 되고 그 시각 카나는 아카네를 향한 무수한 악플들의 공격들을 목격하죠. 루비는 악플 정도는 사람들 앞에 서다 보면 익숙해지는 것이 아니냐고 묻지만 개인차가 있을 뿐더러 아카네의 경우는 난생 처음 겪는 상황이기에 그 심경이 얼마나 지옥 같을지 상상도 못할 거라는 카나였죠. 실제로 세계 각국에서 인기인 연예 리얼리티 쇼에서는 지금까지 오십 명의 자살자가 나왔는데 자기 자신을 공개하는 방송인이만큼 욕을 먹는 타깃이 방송이 아닌 자기 자신이기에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욕을 먹을 타깃이 정해진 순간부터 에스엔에스에선 표현의 자유와 정의의 이름하에 타깃을 과도하게 린치하기 시작하고 궁지로 몰아붙이는 것입니다. 그 행동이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것도 모른 채 말이죠. 이윽고 사무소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고 세 사람은 아쿠아가 경찰서에 있다는 소식을 접합니다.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아카네의 어머니. 아카네는 엄마에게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았기에 이야기하지 않은 것이었죠. 미야코는 아카네를 구한 아쿠아를 칭찬합니다. 남에게 무관심한 척하던 그가 사람을 구한 것을 자랑스러워했죠. 아이의 일을 겪었던 아쿠아로선 주변에 누군가가 죽는 걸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았기에 움직인 것입니다. 이내 지금러브의 나머지 멤버들이 경찰서에 찾아오고 유키는 진심 어린 눈물을 흘리면서 아카네에게 안깁니다. 특히 유키는 이번 사태의 중심이었던 만큼 더더욱 걱정이 됐을 테죠. 아쿠아는 이대로 방송을 계속 할 것이냐고 묻습니다. 아카네는 더 유명한 배우가 돼서 앞으로도 연기를 계속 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다 라는 말과 함께 비록 무섭더라도 이 방송을 이대로 포기하고 싶지 않다는 심정을 고백합니다. 멤버들은 힘이 닿는 데까지 서로 도와주겠다고 약속을 하죠. 그리고 아쿠아는 아카네의 악역 포지션을 연출한 제작진 측과 인터넷에서 멋대로 지껄이는 놈들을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경찰서에는 새로운 기사거리를 목 빠져라 기다리는 기자 클럽이 존재하는데 아쿠아는 그 기자를 찾아가 아카네의 자살미수 기사의 작성을 부탁합니다. 카나와 함께 촬영한 오늘달콤에 이어서 아쿠아의 한바탕 쇼가 시작되려는 것입니다. 아카네의 자살미수 뉴스가 보도되자 에스엔에스의 반응은 반반으로 나뉘었습니다. 그녀를 동정하는 쪽이 생긴 반면 여전히 욕을 하는 쪽도 있기 마련이었죠. 아카네는 아직 방송 출연을 주저하고 있어서 당장의 복귀 전망은 불투명한 상황. 그런 상황에서 아쿠아가 세운 계획은 멤버들의 시선으로 보는 지금 러브를 찍어서 공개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아카네를 논란에 휩싸이게 한 방영본은 그녀를 악역으로 만들려는 의도가 담긴 프로의 편집으로 제작된 콘텐츠. 아무리 선한 사람이더라도 특정 부분만 잘라 악인으로 만드는 것이 연출이며 아쿠아는 그 연출을 벗어난 진짜 모습을 공개함으로써 세상의 의견을 뒤집으려고 하는 것이죠. 메모초는 모두가 찍힌 사진과 동영상을 제공하기로, 킹고는 감성적인 음악을 만들어 주기로 합니다. 유키는 자신이 아카네를 다정하게 안아주는 장면을 꼭 넣자고 추천하는데 비록 촬영이 중단됐었지만 그녀는 고정 카메라에 보기 좋게 찍히는 포지션을 신경을 썼던 것입니다. 그리고 스태프는 그 장면을 무조건 찍었을 거라고 하죠. 아쿠아는 스태프를 찾아가 촬영본의 제공을 부탁하지만 당연하게도 거절당합니다. 그것이 외부에 공개된다면 출연자를 악역으로 만드는 연출을 했다고 자백하는 꼴.
그렇게 되면 비난의 화살은 제작진이 받게 되는 것이죠. 스태프는 자신은 그저 일을 하는 것일 뿐이라며 프로인 아카네의 실수라고만 둘러댑니다. 이에 아쿠아는 열일곱 살은 한창 실수할 어린 나이라는 것을 구실로 스태프를 설득합니다. 그렇게 스태프로부터 영상을 제공받은 아쿠아의 고된 밤샘 작업이 시작되었고 지금러브 멤버들은 모두의 진짜 모습이 담긴 영상을 제작하게 됩니다. 완성된 영상을 트위터에 업로드하는 떨리는 그 순간, 업로드 직후부터 좋은 반응을 보인 그 영상은 이후 아카네의 이미지를 뒤집음과 동시에 지금러브의 인기를 결정지을 폭발적인 반응을 끌게 됩니다. 아카네는 다음 촬영부터 방송에 복귀하기로 결정을 하고 멤버들은 이제 아카네도 그녀만의 캐릭터를 만들 것을 추천하죠. 배우로 활동한 아카네는 거리낌 없이 캐릭터를 만들어 보기로 하는데 어떤 배역을 연기하냐가 중요한 사항이죠. 이에 메모초와 유키는 아쿠아에게 이성 취향을 묻습니다. 아쿠아는 아이를 떠올립니다. 태양 같은 미소, 완벽한 퍼포먼스, 무적이라는 느낌의 언동, 타고난 빨려 들어갈 듯한 눈동자. 그리고 그 말을 들은 메모초는 아이라는 것을 눈치챕니다. 그렇게 아카네는 아쿠아의 취향에 맞는 여자가 돼보겠다고 하는데 당연히 아쿠아는 천부적인 재능의 아이의 흉내를 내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합니다. 아카네는 몇 번이고 자신을 위해 나선 아쿠아에게 호감을 품고 있었고 그에게 은혜를 갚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아이의 흉내를 내고 싶었습니다. 아카네는 아이에 관한 자료를 수집한 뒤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분석을 하기 시작하는데 아카네의 회복 소식을 전해들은 카나는 커다란 논란이 될 수 있는 말을 꺼냅니다. 같은 나이에 같은 업계에서 일하는 둘. 카나는 아카네가 조금은 추락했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고 이에 아쿠아는 무려 아리마 카나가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을 의아해하는데 연극엔 관심이 없었던 아쿠아는 몰랐었지만 사실 아카네는 극단 라라라이에선 천재 배우로 유명하였죠. 이후 지금러브에 복귀한 아카네는 그동안 준비한 자신만의 캐릭터로 아쿠아의 이성 취향을 녹인 캐릭터의 모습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